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반주에 맞춰 묵상하심으로 새벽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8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누실 말씀은요, 시편 149편 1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149편 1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에서 찬양할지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을 깨우사 일찍부터 나와서 주님을 찬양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시옵시고 비록 부족하오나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이것이 나의 간증이고 이것이 나의 노래임을 고백하는 귀한 복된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이렇게 예물 드립니다. 감사헌금으로 1000번째로 주님께 드리는 이 손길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그 마음에 원하는 소원 그리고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그 손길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시편은 말 그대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149편, 155편까지 찬양으로 끝나는데요. 이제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상에 많은 모임이 있듯이, 여러분 볼링 모임은 볼링 클럽은 뭐죠? 말 그대로 볼링을 치기 위해서. 산악회는요, 산을 오르기 위해서. 그러면 여기 모인 저와 여러분들은 무엇을 위해서 모였을까요? 찬양하기 위해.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어떤 기회가 마련되어야 우리에게 이러한 찬양할 수 있는, 모이는 예배 가운데 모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나요? 바로 우리의 대중 속에서, 세상 속에서 거룩한 집회로서 성도 모임 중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오늘 시편 기자는 우리들에게 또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모임이 많을수록 좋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그 어떤 것보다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은 없다라고 계속 이 시편에 모든 시편을 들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모이면 모일수록 좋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상 앞에 고백되어지는 이 자리, 예배하는 자리, 이와 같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시고 이 모이는 곳에 하나 되어서 영과 진리를 드릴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모여야 하는 것이죠. 모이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연합하고 한마음 한뜻으로 모든 부분에서, 그러니까 심지어는요, 우리 모여서 그냥 수다 떠는, 이 교회 가운데 수다 떠는 것조차도 다른 모든 부분도 이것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다른 얘기를 하더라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고 하나님을 알고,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다윗은요, 기뻐 어쩔 줄 몰랐다고 합니다. 내 침상에서 기뻐 어쩔 줄 몰라서 밤에 깨어서 찬양했던 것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으로 충만한 너희들도 침상에서 기뻐라. 자기 전에도 히히히 웃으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시편 기자는 우리들에게 모이고 혼자 있을 때조차 개인적으로도 찬양할 것을 우리들에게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반대로 모이기를 힘쓰는 것을 게을리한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찬양이 우리 입술에서 나오지 않고 감사하기보다 불평과 원망이 말이 나온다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다른 것들로 가득하다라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찬양해서 찬양하기 모여야 하는데 내 삶이 찬양으로 가득 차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 모이지 않다는 거, 모이기를 힘쓰지 않다는 거 조차가 바로 우리 가운데 다른 것들로 채워진다라는 것입니다. 욕심, 교만, 세상의 것들로. 그래서 우리는 불안하고 불만족스럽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 스스로가 한번 점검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에 기뻐하는지, 내가 모이는 것에 기뻐하는지 그 이유를요. 계속해서 시편 기자는요, 어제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2절 말씀인데요. 2절 말씀 보면요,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시온의 주민은 그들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지다. 찬양하도록 하신 이유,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요. 시인은 말합니다. 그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행한 것이 있기 때문에. 뭐예요? 자기를 지으신. 그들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그의 영광에 헌신하고 그의 예배에 힘써야 할 이유가 바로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인간으로서 생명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너희는 그 지으신 자를 찬양하라. 바로 이 이유에서 시인은 우리들에게 당연히 너희는 찬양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사야서 43장 21절에 뭐라고 합니까? 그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는 목적으로 지으셨다.
우리 역시 이스라엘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지으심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지으신 자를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하반절에 두 번째로 보면 하반절에는요, 그가 그들을 지으셨는데 지으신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왕, 무엇입니까? 왕. 지으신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통치하시고 보호하시겠다라는 뜻이에요. 어떤 철학자는요, 세상은 태엽과 같다. 창조주가 지어놓고 마치 그걸 태엽으로 감았듯이 그냥 자기네들끼리 돌아간다라고 얘기한 철학자가 있습니다. 아니죠. 우리의 머리털 하나까지도 세심받았기 때문에 우리를 통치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왕이 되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를 찬양하라. 그의 통치하심을 찬양하라고 두 번째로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4절인데요. 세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서 취하시는 즐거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은요, 사랑으로 다스리는 왕이십니다. 그러므로 찬양을 받아야 하는데 자기 백성으로 기뻐하신다. 여러분, 우리가 찬양을 한다고 하나님이 받아주시는 거에 대해서 당연시 여기는 것이 안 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더하거나 뺄 수 있을까요? 우리가 찬양을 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더 커지고, 내가 예배를 안 드린다고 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줄어드는 건가요? 아니요. 하나님의 영광은 항상 온 만물 위에 가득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신다고요? 너의 찬양을 받아주시겠다. 받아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은 항상 온 우주 만물에 가득해요. 그래서 내가 찬양을 안 해도 하나님의 영광은 가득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너의 찬양을, 나의 찬양을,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거로 인해서 그 기쁨을 취하시겠다라는 것이에요. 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까? 그의 백성들을 기뻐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요, 그들의 미래의 영광을 위해 예비하신다는 거예요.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라고 마지막 4절 하반절에 보면 나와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마음을 뉘우치는 자, 그리고 그의 말씀을 떨며 복종하는 자, 그리고 그로 인해서 고난을 인내하며 그 앞에서 인내하며 나아가는 자를 하나님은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신다라고 오늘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비록 우리 삶 가운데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고난을 받지만, 핍박을 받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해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놀리고 부끄럽게 만들지만 그것을 통해서 기쁨으로 바꿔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니요, 하나님은 그들을 아름답게 해 주실 것이고 그들은 세상 앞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부여하신 아름다움으로 인해서 깨끗하게 나타날 것이라는 것입니다. 영원한 구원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마지막에는요, 지금은 우리가 초라해 보이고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오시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면요, 모든 세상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잘했다 칭찬받고 아름다워지는 그날이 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날을 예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겸손한 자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를 통해서 구원으로 아름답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이것만큼 확실한 약속이 어디 있겠습니까? 지금은 뭐 저 사람들이 뭘 모르고 모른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서 이름 한 명 한 명을 불러주시면서 아름답게 모든 사람, 세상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잘했다, 수고했다, 빛나게 해주시고 아름답게 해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날에 해같이 빛나게 아름다워질 것을 바라면서 비록 지금은 어둡고 지금은 힘든 가운데 있지만 희망 속에서 새 노래로 노래해야 된다는 생각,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편 기자는요, 오늘 150편은 안 봤지만 150편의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해 주는지 아십니까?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호흡이 우리 있는 끝날 때까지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나를 지으신 하나님을, 그리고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 그리고 영광을 받아주시는 하나님, 나를 높여주시고 아름답게 해주시는 하나님을 이 하루 우리의 인생을 들어 찬양하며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찬양받기에 부족함이 없으신 하나님 아버지, 비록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오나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찬양을 기뻐 받아주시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아름답게 해주신다 하신 하나님, 오늘 한날 우리의 부족한 모습이오나 연약한 모습이오나 주님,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우리의 그 자그마한 손을 통해서, 손길을 통해서, 걸어가는 그 발걸음을 통해서 호흡이 있는 그 끝날 때까지 우리의 찬양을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전능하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계속해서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찬양하다 돌아가시겠습니다.